뭐 하는 거야 아침부터?
빨리 뛰어.
아,
빨리 뛰어. 야, 너 진짜 시, 심각하다, 심각해.
뭐가 생각해?
야, 빨리 뛰어봐.
아, 뛰고 있어.
아니, 이것도 힘들어가지고 어떡하겠다는 거야. 지금 뛴 지 삼 분 됐는데. 야, 빨리 와.
아, 천천히 가. 천천히 가.
이 새끼 걷네.
아, 아 진짜. 아.
왼발.
아, 아 못하겠어.
넌 진짜 삭발을 해야겠다.
아, 너무 힘들어. 제가 방학, 방학에 놀러 와서 유산소 하고 여기 또 근처에 유명한 짬뽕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네, 광고 아닙니다. 난 이렇게 해물을 짬뽕에 이렇게 올려주는 집을 처음 봐. 이야, 뭐, 이게 뭐야 이게? 와, 미쳤다 형. 찹쌀탕수육까지 시켰습니다.
야, 살 뺀다며.
한 끼 정도는 먹어도 돼, 괜찮아. 근데 또 아시죠? 해물은 살 안 찌는 거. 이 안에 면이 있네.
아니야, 면은 따로 주신대.
아, 면 따로 주셔? 아, 이게 그럼 이게 다 해물인 거야?
어. 어, 다.
와. 아니 저 지금 이만큼 건졌거든요? 이야, 미쳤다, 미쳤어. 오징어. 이야. 전 먹을 자격 있죠? 유산소 했으니까. 우와! 개쫄깃해. 음. 근데 양심 있으니까 난 밥 이만큼만 먹을게.
그만큼만 먹을게.
아, 양심 있게, 양심 있게.
알았어.
다이어트 해야 되니까. 오징어 두 개.
와.
이거 먹으려고 운동한 거야, 이거 먹으려고. 찹쌀탕수육. 보이세요? 아, 찹쌀은 살 안 찌는 거 알지?
이 맛은 다 알아. 모두가 아는 그 맛 알지? 제일 맛있는 그 맛이야 그냥. 살찌니까 단무지. 단무지랑 같이 먹으면 살아났죠. 단무지를 많이 먹어.
와. 와.
근데 양심 있게 밥을 이만큼 먹으니까 사실 살이 찔 수가 없는 거지. 구조지. 돼지고기 단백질, 해물 살 안 찌지. 아니 면, 면이 안 나왔는데 면 먹기 전에 배부를 것 같아. 해물, 해물이 너무 많아가지고. 자, 일단 꽃게, 꽃게 들어있고요. 그냥 통오징어,
와.
홍합 한 이백 개, 조개 한 오십 개.
와. 와. 그건 내가 먹어야겠다. 넌 쓸데가 없으니까.
어? 뭔 소리야? 이 형 이상한 소리 하네. 내가 먹어야지, 뭔 소리야. 너 너무 다 먹으면 양심 없으니까. 네. 와. 여기는 특이하게 면을 좀 해물 먹고 주십니다. 왜냐면 해물이 너무 많아서 면을 넣을 수가 없어요. 저희가 지금 해물을 어느 정도 먹었기 때문에 면을 달라 해가지고 받았습니다. 이야, 이게 짬뽕이지. 이야. 해물을 다 먹고 이 차전으로 짬뽕을 또 먹는 거야. 그러니까 해물탕이랑 짬뽕을 두 개를 먹는 거지.
와.
와. 살짝 적셔야 돼, 이렇게.
그지 그지.
이렇게 살짝, 살짝 이렇게.
와.
요런 느낌. 요런 느낌이야, 요런 느낌. 쭈꾸미 먹어볼게요. 나 운동하고 왔으니까 난 먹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.
<laughs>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맞잖아, 맞잖아.
어.
와!
탕수육까지?
Unbelievable. 짬뽕 잘 못 먹는 하수들이 숟가락으로 먹더라고. 나는 짬뽕 고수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국물 떠서 먹어. 와, 가리비에다가. 와, 와우. 아, 그 가리비의 그 깊은 맛이 이 마시면서 그 우러나와. 이게 짬뽕 고수들이 먹는 국물 먹는 법이야 이게.
아, 그런 거요?
어. 와따 좋다. 와.